할렐루야. 우리 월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또 밖에 보슬보슬 이렇게 비가 내리는데 이제 눈이 아니라 비가 내리는 것 보니까 이제 봄이 슬슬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봄이 시작되는 것만큼 우리 영혼도 또 얼어있던 시간들이 잘 녹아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새 생명을 틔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을 받으세요. 그래서 초청받은 가운데에서 이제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던 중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너희가 누군가를 초대할 때 너희들과 비슷한 사람을 초대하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너희들이 그 비슷한 사람들을 초대하거나 더 잘 사는 사람들을 초대했을 때 오히려 그 사람들이 너를 초대해서 내가 초대한 것들을 갚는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갚으실 은혜를 못 받는다. 그러니까 조금 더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가난한 사람들을 초대해서 너희가 그 사람들을 온전히 대가를 바라지 말고 그들에게 베풀어라 라고 하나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어지는 내용이 무엇이냐면 오늘 첫 절이에요. 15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그러니까 이 땅에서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을 섬기고 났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서 초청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갚아주신 것을 먹는 사람은 복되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이 틀린 것은 아니잖아요. 자, 그런데 그때 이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비유를 들어주시는데 어떤 비유를 들어주시냐면 어떤 주인이 여러 사람들을 잔치를 준비하고 나서 성대한 잔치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나서 원래 초대된 사람들을 오기로 했던 예정된 사람들을 초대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들을 보내서 자, 우리 예정됐던 잔치가 준비되었으니까 오세요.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핑계를 대죠. 어떤 핑계를 대죠? 나는 밭을 사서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핑계를 대죠? 네, 나는 소를 사서 못 갈 것 같습니다. 또 한 사람은 어떻게 이야기하죠? 나는 장가 들었으니까 못 갈 것 같습니다.
각자의 이유가 있겠지만 또 그 이유가 엄청 중요한 것 같지만 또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려고 하면 얼마든지 올 수 있는 것인데 그것들을 다 오지 않고 거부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자 종이 주인에게 이야기합니다. 주인님, 오기로 하셨던 분들이 다 못 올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죠? 자, 그러자 주인이 화가 납니다. 이 자리에 초대한 사람들을 안 오면 어떡한다는 말이야? 그럼 지금 당장 밖에 나가서 길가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 굶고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데리고 와. 이렇게 해서 종이 나가서 다 그 사람들을 데리고 와요. 자, 그러자 종이 주인에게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주인님, 그런데도 자리가 남아요. 어떡할까요? 자, 그러자 주인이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모든 산울타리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까지 다 데리고 와서 이 자리를 채워라. 앞으로 나의 초청을 거절한 사람들은 이 자리에 다시 앉을 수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말씀은 끝이 납니다. 쉽게 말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자리를 열어두셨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구원을 거절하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예를 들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말씀이 뭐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어라. 그러면 위에서 자리를 잡고 먹을 것이다에 대한 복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예수님께서 그 복을 온전히 누리려면 우리에게 초청되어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경험할 수 있고 초청하려면 그 초청에 응해야 한다라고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복음은 들어도 믿지 못하면 구원은 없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어떻게 나오죠? 초청이 다 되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초청이 되어 있는데 잔치 자리에 여러분 잔치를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초청을 받아서 잔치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우리가 돌잔치 갈 때, 아유, 우리 가지는 못하지만 미안해, 못 가. 간 걸로 쳐줘. 그렇지만 실제로 간 건 아니잖아요. 가서 음식을 먹고 그 아이의 돌잔치를 축하해줘야 진짜 축하가 되듯이 복음을 들어도 듣기만 하고 믿지 않으면, 요즘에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내가 다 들어봤어. 내가 세상에서 복음 다 들어봤어. 그런데 나도 예수님 믿어. 근데 교회를 안 나가. 여기에는 구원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복음은 들어도 믿지 못하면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흘려보낼 수 있도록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도, 이 영상을 통해서도, 또 예배의 자리에서도 복음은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듣고도 믿지 않으면 아무리 복음을 많이, 많이 들어도 구원은 경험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인가요? 이 예수님의 초청에 대하여서 우리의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우선순위는 천국입니까? 아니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의 생업입니까?
주인이 초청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초청에 충분히 갈 수 있고, 여러분 보면 어떻게 나와 있죠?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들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청하였다는 것은 이미 약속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약속을 다 무시하고 내가 해야 될 내 눈앞의 일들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안 가더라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죠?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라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예배를 놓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기도를 미룰 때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죠. 우리가 그 예배를 미루고 또 기도를 미루는 일이 정말 그것들을 미룰 만큼 중요한 일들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보다 천국의 소망을 누리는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을 잠시 미뤄둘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 이것을 놓치면 속아 떠나갈까봐, 이것을 놓치면 밭을 잃어버릴까봐, 이것을 놓치면 결혼하는 그 나의 행복과 나의 안위가 깨어질까봐 놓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는 그 모든 것들보다 청함받았을 때에 반응할 수 있는 우선순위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셨을 때에, 우리가 구원의 소식을 들었을 때에 반응할 수 있는, 또한 예배의 자리로 나아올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인데 이게 제일 중요해요. 결국은 복음을 들어도 믿지 못하면 구원이 없다는 것과 우리의 우선순위가 천국인가 생업인가 아무리 갈등해도 결국은 그 잔치자리에 들어가 앉아있는 사람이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도덕적으로 온전하고 아무리 선행을 베풀고 살아도 결국 천국 자리에, 천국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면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영혼은 죽음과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이 잔치자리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가난하고 연약하고 나약한 사람들. 어찌 보면 주인으로서는 손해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 주인으로서 손해를 감수하면서 그 연약한 자들을 끌어올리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의 은혜예요. 우리의 힘과 우리의 공로로는 그 자리에 들어갈 수도 없고 그 잔치자리에 초청받을 수도 없는 연약한 죄인이지만 그 죄인이요, 무작위로 초청하는 거예요. 믿고 나아오라, 믿고 나아오라. 정말 나를 초청한다고? 그래, 너 나와. 오면 돼. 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갈 수 있겠어? 그래서 안 가면요, 이 잔치자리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의 초청은 그런 구원의 은혜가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고 누구도 사랑해주지 않는 연약한 존재인 나를 초청해주시는 구원의 은혜. 이 구원의 은혜의 자리에 반응할 때에만, 그래서 그 자리에 들어가 있을 때에만, 믿고 나아갈 때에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천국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은혜 가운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천국을 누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에서 복음을 경험하고 그 경험한 복음을 믿고 살아내면서 매 순간 매 순간 주님께서 초청하시는 자리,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얼마나 좋습니까? 기도할 수 있고 말씀 들을 수 있고 우리가 휴대폰만 켜면 얼마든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오늘 천국잔치에 초청되어져야 합니다. 초청되어졌을 때에 민감하게 반응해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예수님의 초청을 받아들임을 통하여, 믿음을 통하여서 구원의 자리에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과 인생 속에서 주님의 초청을 거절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생업이 바쁘다고, 내 삶이 바쁘다고 주님이 초청하는 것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우선순위에 주님을 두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이 새벽 시간 누구도 우리를 돌아보지 않는 시간에 우리의 영혼을 돌아보시는 주님, 우리가 이 시간을 깨어서 주님께 나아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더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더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